기존에는 이 기술을 쓰지 않았지만 지금은 HLA라는 기술을 써. Hydraulic Lush Adjustment 해가지고 adjuster 그래가지고 밸브 간극이 필요 없는 거예요. 밸브 간극 조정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여기는 보면 요게 그 HLA를 실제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. 이렇게 생겼는데 요 윗부분에 오일이 꽉 차 있어. 꽉 차 있고 여기는 쉽게 얘기하면 진동 구멍이야. 그리고 밑에 여기 스프링 있지.
네.
그래서 스프링 장력에 의해서 얘가 올라오면 스프링이 딱 올라와서 간극을 유지시켜주고 내려가면 스프링이 또 내려가서 자기 힘에 의해서 계속 간극을 유지시켜주거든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얘의 약점이 있어. 이 오일에 이물질이 들어간다거나 공기가 들어간다거나 그러면 얘가 바보짓을 하고.